안녕하세요. 육 학년 친구들, 즐거운 실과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육십팔 쪽에서 육십구 쪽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정보 윤리를 지키고 사이버 중독을 예방해 보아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 바로 정보 윤리에 대해서 배웠었죠. 그래서 정보 윤리의 네 가지 기본 정신인 정의, 책임, 존중, 해악 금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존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상대방을 존중하는 자세, 그리고 현실 세계보다 더 높은 책임의식을 가지는 책임, 그리고 정의, 모든 인간의 기본 자유를 보장해야 된다는 것, 사이버 공간이라도 모든 인간의 기본 자유를 보장하는 정의, 그리고 사이버 성폭력, 바이러스 유포 등 타인에게 해를 끼치는 행위는 지양하는 해악 금지, 이 네 가지 정신을 지키면 정보 윤리를 잘 지킬 수 있다고 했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사이버 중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우리나라 젊은 층들은요, 에스엔에스 이용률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합니다. 어, 그만큼 에스엔에스에 중독된 나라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인스타에 게시글을 올리고 댓글이 많지 않으면은 어, 나를 싫어하나? 라는 생각이 좀 울적해진 경험도 있을 것이고, 답글이 없으면은 내가 이 생활을 잘 하고 있는 것인가? 라는 의구심이 들 정도로 에스엔에스가 내 일상의 주가 되는 그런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경험이 있나요? 이런 것들을 바로 에스엔에스 중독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이것 말고도 정보기기를 자주 사용해서 안 좋은 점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예를 들어서 게임을 하루 종일 하다가 숙제를 못한 적이 있다거나, 혹은 인터넷 채팅을 많이 하다 보니까 막상 친구들이랑 만났을 때 좀 어색하거나 이야기를 좀 안 하게 되는 그러한 안 좋은 점들이 떠올릴 수 있겠는데요. 이번 시간 학습 목표 읽어보면서 사이버 중독 예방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정보윤리와 사이버 중독 예방의 의미를 알고 사이버 공간을 올바르게 활용할 수 있다. 자, 그렇다면 사이버 중독이라는 게 무엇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사이버 중독이란 정보기기를 통한 사이버 공간에 과몰입해서, 그러니까 몰입을 너무 많이 한다는 뜻이겠죠. 금단과 내성을 지니고 있으며 이용자의 일상생활 장애가 유발되는 상태가 바로 사이버 중독입니다. 금단과 내성을 지니고 있다는 건 뭐냐면요, 내가 이 사이버 공간에서의 소통을 끊었을 때 금단 증상, 즉 뭐 손이 떨리거나 마음이 불안하다거나 그런 식으로의 증상이 생기는 것이 금단입니다. 자, 그렇다면 사이버 중독의 종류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게임 중독인데요. 강박적으로 컴퓨터 게임을 하는 것이 바로 게임 중독입니다. 어, 게임을 하다 보면 시간이 굉장히 쏜살같이 지나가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지 않으면 너무 불안하고 막 미칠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게임이 일상을 대부분을 차지하는 그런 것이 바로 게임 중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사이버 관계 중독입니다. 채팅이나 이메일 등을 통해서 사이버상의 관계에 과도하게 개입을 하는 것이 사이버 관계 중독이 되겠죠. 그러니까 막상 친구들이랑 면대면으로 만나면 얘기를 잘 못하면서 어, 사이버상에서만 채팅을 엄청나게 활발하게 하고 그거에 너무 개입을 많이 하는 것이 바로 사이버 관계 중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음란물 중독이 있는데요. 성인 사이트를 통해서 자극적인 음란물을 찾고 모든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음란물 중독입니다. 이 음란물 중독은 무서운 게요, 내성이 생긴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약한 자극을 가진 음란물을 보고 어, 만족을 했다면 그 다음에는 내성이 생겨서 조금 더 자극적이고 더 폭력적인 그런 음란물을 찾는 것이 음란물 중독, 내성이 생긴 음란물 중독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 검색 중독입니다. 웹서핑, 자료 검색 등에 중독적으로 매달리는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생각하지 않고 대부분의 것들을 검색에 매달려서 중독적인 수준으로까지 의존하는 것이 검색 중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내가 이 사이버 중독 종류 중에 하나에 해당하는지 아니면은 하나 이상에 해당하는지 혹은 해당하지 않는지 자기 자신을 스스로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이버 중독, 어떤 원인 때문에 사이버 중독이 생기는가? 첫 번째로 정신적인 요인입니다. 원만하지 못한 가족관계라든가 집단 따돌림, 성적이 떨어지는 등 심리적인 위축이 생겼을 경우 혹은 자신감이 저하되거나 내적 갈등이 생기는 경우에 이 사이버 중독이 조금 더 쉽게 일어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인터넷 가상 공간에서 해소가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인터넷에 점점 더 의존을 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 가족들이랑 싸우고 나서 게임 한 판 하면은 굉장히 스트레스 풀리고 그 게임상에서 채팅을 하다 보면은 뭔가 해소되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중독적인 수준에까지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환경적인 요인인데요. 주변에 여가를 즐길 만한 공간이 없거나 인터넷 사용을 통제해줄 사람이 없을 때, 이때 사이버 중독이 일어나는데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면 사이버 중독을 예방할 수가 있겠죠. 어, 주변에 여가를 즐길 만한 공간이 없으면 사이버 공간에서 머무르기보다는 바깥 환경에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것들을 스스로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 인터넷 프로그램 요인 때문인데요. 어, 이제 온라인 게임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과 커뮤니티가 조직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커뮤니티가 조직이 되면은 관계를 맺게 되기 때문에 게임을 쉽게 끝낼 수가 없습니다. 즉, 일반 컴퓨터 게임과 달리 게임이 계속 이어져서 쉽게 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몽어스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몽어스 그 안에서 그 방이 만들어지고 커뮤니티가 조직이 되죠. 그러면 한 판을 하고 나서도 어, 좀 아쉬운데 한 번 더 할까? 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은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다 보면 이게 사이버 중독까지 이어지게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원인 때문에 일어난 사이버 중독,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학교 생활이 부적응하게 되겠죠. 어, 지각이나 조퇴, 결석, 피씨방 출입 이런 것들이 증가하게 되고 너무나 재밌고 자극적인 게임을 하다 보니까 공부가 재미가 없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성적도 하락하게 되는 거겠죠. 그 다음 가상세계에 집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현실에서 친구 관계에는 좀 무관심해지고요. 그 게임 속 친구들과의 관계를 더 중요하게 여기고 가상세계에서 여러분들의 그런 캐릭터에 조금 더 집착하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로는 청소년 비행을 초래합니다. 피씨방에 가기 위해서 부모님 지갑에 손을 대기도 하고요. 어, 혹은 그 피씨방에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돈을 뺏거나 혹은 폭력적 행동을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 가족 갈등이 심화가 되는데요. 어, 이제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하다 보면 혹은 스마트폰을 너무 만지다 보면 부모님이 한 소리 하시죠. 어, 그게 점점 더 잦아지고 언젠가 갈등이 더 심해지고요. 그러다가 가족과의 대화도 단절되는 상황까지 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건강 악화가 초래됩니다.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너무 오래 하다 보면은 시력 그리고 신체적으로 허약해지고요. 비만이 생기고요. 거북목 증후군 이런 것들, 신체적 통증도 호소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문제점이 많은 사이버 중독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스마트폰 사용 자제 시간과 장소를 정해서 가족이 함께 참여를 합니다. 부모님께도 한번 건의를 해보세요. 부모님이 너 몇 시부터 몇 시까지만 스마트폰 만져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반발심이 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몇 시까지 할지를 가족들이랑 같이 상의를 해서 정한 다음에 가족들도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게임 제한은 시간보다 횟수로 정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리그 오브 레전드 한 판을 하는데 사십 분이 걸리잖아요. 근데 게임은 삼십 분만 해 라고 하면은 그 친구는 그 사십 분 게임도 못하게 되는 거니까 굉장히 좀 더 막 하고 싶고 그런 욕구가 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보다 뭐 롤 한 판 이렇게 횟수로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게임 등을 종료할 때는 반드시 스스로 하도록, 그러니까 부모님께서 강제적으로 끄는 것은 또 그만큼의 반발심이 들기 때문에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부모님께 한번 건의해 보세요. 그리고 네 번째, 가족들과 컴퓨터를 많이 사용했을 때의 나쁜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눕니다. 가족들과 함께 의견을 나누다 보면은 여러분들 스스로 이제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면 이런 점이 안 좋구나라는 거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다양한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사이버 중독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수고 많았습니다.